자, 우찬이 안녕.
네.
자, 우리 보조 엠씨 세주도 안녕. 자, 자, 우찬이 하기 TV 출연한 거 축하해.
네.
그리고 인터뷰해줘서 고마워.
네.
자, 오늘 학교 갔었지?
네.
학교에서 무슨 일이 있었어?
저요?
응.
음, 뭔가 재밌는, 그냥, 음, 뭔가 재밌게 놀았어요.
재밌게 놀았어요?
네.
와, 누구랑 재밌게 놀았어요?
어, 지호랑 또, 아무튼 지호랑 여덟 명 친구들이 더 있어요.
지호랑 재밌게 놀았어요?
네.
뭐를 하고 놀아서 재밌었어요?
도둑과 경찰이요.
도둑과 경찰?
네.
우와, 그거 막 뛰어다니는 거잖아.
네.
오, 힘들지 않았어?
네.
어, 또 수업 시간에는 뭐가 재밌었어? 어떤 선- 선생님의 뭐가 재밌었어?
아, 오늘은요, 어, 수, 수석교사 선생님이 새로 왔어요.
응. 선생님이 새로 오셨어?
선생님 새로운 게 아니라요, 수석교사 선생님이요.
응. 추석.
아, 추석 말고 수석, 수석 교사 선생님이라고 있어요.
추석 교사 선생님?
아니, 수석, 수석.
아, 수석.
네.
그게 그 선생님이 어떤 걸 수석 교사 선생님이라고 그래? 무슨 차이가 있어?
뭔가 그, 재밌게 해주는 공부를 가르, 재밌게 해주는 공부를 가르쳐줘요.
오, 그냥 선생님하고 수석 교사 선생님하고 무슨 차이가 있어?
음, 똑같아요.
똑같아?
네.
오.
근데 이거 언제까지 해야 돼요? 저 도복 입어야 되는데요.
응?
저, 몇 시지? 저 곧 있으면 도복 입어야 되는데요.
도복 입어야 돼?
네.
왜 인터뷰가 재미없어?
아니요, 아니요.
음. 야, 네가 이 시간에 인터뷰하고 싶다 그랬잖아.
네.
어, 시간이 넉넉할 때 했어야지. 자, 좀 시간이 늦어도 양해해 주실 거야.
네.
어, 인터뷰. 자, 그러면 체육관에 올 때는 어때?
저 올 때는요?
음.
음, 권법을 기억하고 있어요.
권법을 기억하고 있어. 그게 조금 부담돼?
네. 네.
권법 기억해야 되는 거?
네.
오, 그래서 스트레스 받아?
네.
오, 그 권법 기억 안 했으면 좋겠어?
네?
권법을 기억 안 했으면 좋겠어?
아, 아니요. 까먹을까 봐요.
까먹을까 봐?
네.
까먹을까 봐 그거 맨날 걱정돼서 어떻게 살아?
음.
너무 힘들지 않아?
네.
아니, 까먹을까 봐 걱정하는 게 힘들잖아.
네.
그러면 검도를 안 하면 되잖아.
음, 근데, 그때, 근데, 육 번은, 육 번 기억할 필요가 없어요.
음.
육 번은 잘해서요.
어, 육 번은 잘하지.
네.
응. 어, 근데 왜 기억하는 거 스트레스야?
어, 아, 그 검법이 이거, 이거, 어, 생각해가지고 이거나 아니면 이거나 해가지고 걔, 어, 걔, 계속 머리 위에 검법, 어, 어, 뭐더라, 뭐라고 해야지? 아무튼 검법이 계속 떠올라요.
아, 근데 요새는 잘 떠오르잖아. 잘하잖아.
네.
어, 자, 주짓수가 재밌어요? 검도가 재밌어요?
검도요.
검도가, 왜 검도가 더 재밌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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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몰라요.
그건 모르겠어요?
네.
어. 자, 관장님한테 하고 싶은 얘기 있어요?
음, 어, 다른 그런 얘기는 없어요.
그런 얘기는 없어요?
네.
그럼 뭐 학교에서 진짜 재밌었던 거 예, 관장님한테 얘기해 줄 얘기 있어요?
음, 근데 그렇게 완창 재밌다, 근데, 근데 그렇게 재밌, 재밌는, 그, 근데, 근데 그렇게 재밌는 이야기는 없어요.
좋아. 응.
그렇게
그렇게 재미없어도 되는데 그냥 있었던 일.
있었던 일이요?
어. 친구랑 있었거나 선생님이랑 있었거나 그런 거.
음, 어, 그런 건 없어요.
그런 거 없어요?
네.
아이고. 자, 그럼 인터뷰 해줘서 고마워요.
네.
자, 빠이빠이. 꾸벅 인사.
네?
인사. 고마워요. 자, 우리 보조 엠씨. 자, 오늘 인터뷰. 자, 우찬이 동생 인터뷰 어땠어요?
잘하는 거죠.
우찬이한테 질문할 거 없어요?
네.
네. 아무튼 수고했습니다. 인터뷰 마치겠습니다. 아이, 도복 갈아입으니까 멋있네.